안녕하세요. 디오라마 뮤지엄 디뮤입니다. 이번에 전시할 생물은 철갑상어입니다. 몸에 철갑을 두른 듯 갑각을 지닌 어종으로 우리에게 꽤나 친숙한 물고기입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철갑상어는 상어가 아닙니다. 이름과 생김새로 보면 철갑상어를 상어와 같은 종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상어와 전혀 관련이 없는 어류입니다. 상어는 연골어류지만 철갑상어는 경골어류에 속합니다. 경골어류는 단단한 골격과 부드러운 골격을 모두 갖고 있는 반면 연골어류는 골격이 모두 부드러운 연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만 꼬리 지느러미의 형태와 유영하는 모습이 상어와 흡사한 점이 있습니다. 철갑상어는 우리나라 한강에서도 살았습니다. 1977년을 기점으로 우리나라에서 토종 철갑상어는 멸종되었고 이후엔 해외에서 들어온 양식 철갑상어들이 탈출하여 하천에서 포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철갑상어들은 기존의 토종 철갑상어와 종 자체가 다릅니다. 철갑상어는 생김새만 보면 다 물어뜯고 꼬리로 때릴 것 같이 생겼지만 실제 성질은 매우 온순해서 사람을 절대 물지 않습니다. 아니, 사실 철갑상어는 이빨이 전혀 없어 오히려 배면을 보면 가오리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철갑상어의 등갑을 만져본 경험이 있는데 등 부분의 갑옷이 매우 단단하고 튼튼합니다. 아주 단단한 뼈를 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철갑상어의 수명은 50년에서 70년 정도지만 노화가 천천히 되는 종이라 100살까지 사는 개체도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철갑상어의 알은 캐비어라 불리며 알을 소금에 절인 식품입니다. 캐비어는 지방이 적고 비타민과 단백질이 많아 러시아에서는 건강식품으로 사랑받아왔다고 합니다. 저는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먹어보신 분 후기 좀 댓글로 알려주세요. 비싸서 못 먹어봤습니다. 지느러미를 연결해준 뒤 등갑을 다듬어줍니다. 옆 지느러미를 제작합니다.
옆 지느러미를 연결해준 뒤 몸 부분과 이어지게 정리해줍니다. 콧구멍을 뚫어줍니다. 매끈하게 다듬어 얼굴 부분을 정리해줍니다. 꼬리 지느러미를 제작합니다. 상어란 이름이 붙은 만큼 날렵하게 제작합니다. 지느러미를 마저 붙여줍니다. 이제 철갑상어의 입을 만들어줍니다. 넓적한 가오리 입처럼 생겼습니다. 다음으로 눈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철갑상어는 몸체의 크기에 비해 눈이 작은 편입니다. 눈두덩이를 만들어줍니다. 눈을 달아주고 마무리한 뒤 스컬피를 굳히고 채색을 준비합니다. 연한 회색에 노란색을 섞어 밑색을 도색합니다. 배면은 하얗기 때문에 윗면을 꼼꼼히 도색합니다. 점점 진한 회색을 도색해줍니다. 각각 부분 사이사이 색이 배어들어 철갑상어의 입체감이 살아나도록 진한 회색 도색을 신경 써줍시다. 지느러미 부분도 진한 색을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철갑상어의 눈을 만들어줍시다. 흰색을 먼저 찍어 발라준 뒤 검은색으로 눈동자를 만듭니다. 눈을 그려준 뒤 매끈매끈 유광 처리를 한 뒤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오늘의 전시품 철갑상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슬슬 밀린 리스트를 제작해 나가고 있습니다. 야, 이건 얘가 만들면 진짜 잘 만들겠다 라던지, 야, 이건 내가 꼭 한번 피규어로 보고 싶다 싶은 생물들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몰랐던 생물을 추천해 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완성된 철갑상어를 감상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작품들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